지금부터 40년 전에 어머니께서 임신 중독에 걸리셔서 저를 8개월 만에 조산하셨습니다. 1.4kg로 태어났고 너무 많은 병을 가지고 있어서 병원에서는 가망이 없으니 포기하고 셋째를 가지라고 권유를 하셨다더라고요. 태어나고 반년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었고 태어나고 나서도 상당히 오랫동안 병원을 제 집처럼 들락날락 거렸다고 합니다. 주사를 너무 많이 맞아서 팔다리에 바늘 꽂을 데가 없어서 머리에 주사를 맞았고요. 병원이든 아니든 흰옷 입은 사람만 보면은 울음을 터뜨렸다고 하더라고요. 어찌저찌 목숨은 붙여놨는데 발육이 너무 느렸어요. 요즘 아이들은 1년 정도면은 걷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저는 1년 만에 기었답니다. 발육뿐만 아니라 다른 발달도 너무 느려서 애가 4살이 되고 5살이 돼도 밤에 오줌을 못 가리는 겁니다. 애들 한두 번 실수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못 가렸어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맞는 기저귀가 없어서 그랬는지 수건으로 매일 밤 기저귀를 하고 잠에 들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잘 가립니다. 어머니께서는 애가 초등학교 들어가서도 오줌을 못 가리면 어떡하나 정말 걱정하시고 기도를 많이 하셨는데 정말 극적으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오줌을 가리기 시작했습니다. 오줌은 가렸다지만 정말 초등학교 들어가고부터는 정말 악몽 같은 학교폭력, 왕따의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체구는 조그마고 얼굴도 못생기고 재미도 없고 공부도 못하고 정말 아이들의 손쉬운 먹잇감이었습니다. 중고등학교 때 애들한테 참 많이 밟혔어요. 등에 발자국 찍고 다니면은 애들이 그걸 보고 아, 쟤 밟혔다 그러면서 또 왕따 시키고 그게 반복이 됐던 것 같습니다. 신체 발달도 떨어졌는데 지능 발달도 너무 떨어졌어요. 제가 중학교 때 IQ 검사를 했는데 78이 나온 거예요. 장애인 등급이죠. 대충 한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한 거예요. 중학교 3년 동안 같은 반 한 친구한테 너무 심하게 왕따 학교폭력을 당했었었는데 또 우연치 않게 그 친구랑 또 같은 고등학교 같은 반이 된 거예요. 또 그 친구가 학교폭력을 하길래 정말 눈물을 머금고 그 친구 얼굴을 주먹으로 쳤는데 학생부에 끌려가니까 제가 가해자가 돼 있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죽겠다 싶어가지고 교회를 갔어요. 교회를 갔는데 크게 다르지는 않더라고요. 학교보다 조금 낫기는 한데 그 왕따 학교폭력 시키는 친구들이 그대로 있고 남녀 애들이 성적으로 장난치면서 놀고 그래도 그나마 학교보다는 조금 나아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초중고 공부를 잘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항상 뒤에서 두세 번째였고요. 그렇게 졸업해서 지방대를 갔습니다. 지방대를 비하할 마음은 없지만 어쨌든 좋은 학교는 가지 못했어요. 대학교 2학년 땐가 지금 사진이 저희 집 앞인데요. 고등학생들한테 돈을 뜯겨가지고 집에 들어왔어요. 이렇게 중고등학교랑 별반 다르지 않는 대학 생활을 하다가 공익근무요원으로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맞았어요. 술을 안 먹는다는 이유로 맞고 머리 박고 그랬죠. 20대 중반까지만 해도 저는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술을 입에도 대지를 않았습니다.
물론 지금 그때 안 먹은 거 다 먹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 공익 시절에 제가 어떻게 정신이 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부터 잠을 안 자기 시작을 했어요. 새벽마다 종로 YBN 가서 공부하고 남양주시청으로 출근하고 이거를 계속했어요. 공익 2년이 넘는 기간 동안 토익을 500점을 올리고 자격증을 3개를 따고 서울과학기술대학교로 편입을 그때 하게 됩니다. 아피디님이 이 이야기를 듣더니 남자가 군대를 안 가면 이렇게 많은 걸 할 수 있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아피디님이 2, 3년에 한 번 정도 저한테 이렇게 감동적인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 잠깐의 평온한 세월을 보내다가 한 4년 정도 뒤에 이제 박사학위를 진학을 하게 됐는데 그때부터 다시 또 악몽이 시작이 됩니다. 박사학위를 8년을 하고 결국 못 받고 나왔는데 교수님한테 너무 많이 맞았어요. 한 번은 일본 학회 갔다가 인천공항으로 돌아왔는데 교수님이 마음에 안 드시는 게 있었어요. 들고 있던 펜으로 제 뒤통수를 찍어버리시는 거예요. 저는 피를 흘리면서 랩실 돌아와서 이제 다시 연구를 했죠. 그때 석사 과정을 하던 한 친구가 옆에 있었는데 그 친구는 당연히 그만뒀는데 그 친구가 아니 이렇게까지 하면서 박사를 왜 하냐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은 그래도 박사는 해야겠다 싶어서 지금 또 새로 다른 학교에 입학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 지옥 같고 암흑 같던 밑바닥 인생을 살다가 최근 한 10년 전부터 정말 진짜 하루에 3, 4시간만 자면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많은 걸 이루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취득한 자격증 10개를 찍었고요. 논문도 15편을 썼고 그 중에 상당 부분 다른 분들께 필요하신 분들께 주저자를 드렸어요. 특허도 출원 특허 10개, 등록된 특허 9개, 특허도 마찬가지로 필요하신 분한테 주 발명자를 드린 적도 있어요. 정말 완전 바닥이었는데 지적으로 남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다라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아피디님이 일주일 전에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남들은 뭐 할 거야 그러면은 뭐 그런갑다 하겠는데 오빠는 뭐 할 거야 그러면 진짜 이룰 것 같다고. 유튜브도 정말 열심히 오랜 기간 노력을 했는데 올해부터 좀 잘 되기 시작하네요. 그 방구석 조종사님 인터뷰도 하고 임유란 씨도 만나고 쇼호스트 김민성 씨도 만나고 카준성 형님, 지프 판매 1위 형님도 만나고 참 너무 기분 좋게 시작하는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 팬클럽도 생겼어요. 뭐 되게 많은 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를 보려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이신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까지 성장한 게 너무 많고 너무 행복해서 저를 여태까지 괴롭혔던 사람들 그 누구도 단 한 명도 절대 원망하지 않습니다. 진심으로요. 그래도 그 사람들한테 나 이렇게 잘 살고 있어, 이렇게 정말 멋있게 살고 있어, 이거는 진짜 보여주고 싶거든요. 구독자 10,000명 찍는 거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 힘을 좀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제가 어디까지 얼마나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